네, 인사하시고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착석해 주시고요. 저희가 그 마이크 요원이 있어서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저희가 이제 마이크를 가져다 드릴 테니까 예, 질문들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그러면 저희가 먼저 감독님부터 배우들 순서로 해서 인사 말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출한 감독 김혜영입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에서 인영 역을 맡은 이레입니다. 저희 이야기 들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의 설아 역을 맡은 진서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에서 예술단 일 등 나리 역을 맡은 배우 정수빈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기자님들 질문 생각하시는 동안 먼저 제가 감독님께 질문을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 멜로가 체질이란 유니콘 드라마 작업 이후에는 첫 장편 데뷔작이신데 이 언제부터 이 영화를 기획하게 되셨는지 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게 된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제가 멜로가 체질을 찍고 나서 그 이 작품을 이제 촬영을 했었고요. 이제 유니콘은 사실 좀 더 뒤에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오픈이 공개가 먼저 됐던 작품이었고요. 어, 우선은 어, 대학 때부터 좀 성장 드라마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고, 그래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해서 보실 수 있을 만한 좀 착하고 따뜻한 영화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네, 이번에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실까요? 네, 저쪽으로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와이티엔 스타의 강내리 기자입니다. 영화 정말 따뜻하게 재밌게 잘 봤고요. 저 배우분들한테 궁금한 게 두 가지 있어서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마지막, 영화 마지막에 완성된 그 공연을 보여주기까지의 그 과정이 배우분들이 좀 직접 소화하심에 있어서 연습이 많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몇 곡을 뭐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연습을 좀 하셨는지가 비하인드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그 베를린 영화제 등 뭐 해외 영화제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배우분들이 어, 답변해 주셔도 되고 감독님께서 말씀 주셔도 되는데 그 해외 관객들에게도 좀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었던 배경, 원동력은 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답변 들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배우분들 먼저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이제 몇 곡을, 작품을 얼마나 준비를 했는지 이레 배우부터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춤추는 장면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어, 신경을 많이 쓰고 싶었는데 사실 아무래도 춤을 추는 아이의 내용이다 보니까 춤을 추는 거에 있어서 어설퍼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욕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촬영 들어가기 한 한 달 전이었나요? 두 달 전? 한 달 전? 두 달 전부터, 네, 그때부터 이제 안무 연습 들어가면서 또 안무 감독님께서 창작도 같이 도와주셨고 촬영하는 중에서도 이제 시간을 좀 짬짬이 내서 촬영을 위해서 이제 안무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진서연 배우님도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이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군무가 없고 가르치는 선생님 역인데 제가 하는 솔로 춤이 있어서 어, 저는 무용을 또 사실 처음 해보는 거였거든요.
예.
근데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아서 두 달 반 정도 연습을 했고, 어, 또 심지어 에이스 무용수 출신의 선생님이어가지고 굉장한 부담감이 있어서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했음에도 그만큼 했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보여질지는 잘 모르겠으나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정수빈 배우님도 말씀해 주세요.
어, 우선 저도 설아쌤처럼 일 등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날이어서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요. 그 배우라는 직업이 참 감사한 게 무용수, 무용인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를 그 잠시나마 저희가 느꼈던 것 같은데 그 한국 무용이 특히나 검이나 부채, 그뿐만 아니라 초반에 보신 육고무라는 춤처럼 정말 다양한 장르를 다루고 있어서 그 어떤 하나하나 소품을 이해를 하는데도 정말 시간이 많이 필요했거든요. 비단 저 혼자뿐만 아니라 인영이도 그렇고 저희 무용단에 다 같이 나오는 친구들이랑 정말 열심히 진짜 한두 달 내내 땀 흘려가면서 몸으로 그분들의 삶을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독님께 저희 베를린 영화제 수정본상 수상도 하시고 해외에서 반응들이 뜨거운데 어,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어, 우선 잘 모르겠긴 한데 그 제가 짐작해 보자면 저희 영화가 이제 주는 분위기, 그러니까 되게 밝고 긍정적인 그런 분위기가 어, 보시는 분들 기분을 좀 좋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어, 그리고 저희가 해외 영화제에서 지브이 할 때마다 한국의 그런 교육 현실이라든지 완벽함을 바라는 그런 교육열, 어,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어, 저희들한테 그런 지브이 시간에 그런 질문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꼭 잘해야 되고 또 최고가 되어야 되고 그렇게 완벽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 속에서 살아가는 어, 학생들의 모습이 그 나라의 학생들에게서도 조금은 있기 때문에 좀 가-, 많이 공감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분 계실까요? 아직 없으시면 그 저희가 이제 해외 영화제들 같이 배우들이 감독님이랑 다니면서 으쌰으쌰한 사진도 많이 올라오고 이제 인터뷰도 많이 하셨는데 혹시 이제 함께 영화제 하시면서 어, 세 분이서 함께 있었던 뭐 특별한 에피소드나 좋았던 기억 그런 것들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가 그 사실 촬영을 하고 그, 어, 뭔가 이렇게 많은 분들께 저희 영화를 보여드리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그래서, 어, 이십일 년도에 촬영을 했고, 그리고 후반 작업을 좀 꽤 오랜 시간 거치게 되면서 이십삼 년도 시월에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처음으로 월드 프리미어로 공개를 했었는데요. 예, 그때 이제 배우분들하고 오랜만에 만나서, 어, 저희도 같이 영화 관람하고, 그리고 저희끼리 모여서 뭐 밥 먹고 이러면서, 아, 우리도 어, 한국의 영화제에 왔으니 해외 영화제도 한번 가보자 그러면서 되게, 어, 꿈꾸듯이 대화를 나눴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생각할 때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되게 그저 꿈 같은 내용의 대화들이긴 했는데, 어, 또 베를린에 또 다 같이 함께 가면서 또 저희끼리 확실히 조금 더 돈독해지고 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 수상은 저희가 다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말 철저히 비밀로 지켜서 저희가 아무도 몰랐기 때문에, 어, 저희끼리는 아, 그저 바라지 말고 그저 아, 베를린 영화제를 즐기고, 어, 그곳에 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꿈같고 영광스럽기 때문에, 에, 이곳에서 우리가 영화제를 잘 즐기고 이 영화를 많이 보여드리고 지브이를 하면서 많이 좀 즐기자 쪽으로 얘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수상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어, 무대에 그 상을 받으러 올라가는 길부터 서로가 막 많이 오열하면서 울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배우님들께서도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 진서연 배우님도 특별한 또 영화제에서의 기억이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정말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수상은 상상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배급 전에 영화제를 갔던 거여가지고 정말 그 시, 어, 무대, 그러니까 극장 상영이 끝나면 저희는 그 드레스를 입고 택시 타고 집에 가고 <laughs> 어, 되게 열악한 환경에서 또 끝나면 그때는 이레 배우가 미성년자여가지고 뭐, 뭐 술이나 뭐 이런 것도 전혀 못 먹고 쌀국수집에서 먹으면서 우리 진짜 상 받았으면 좋겠다 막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정말 크리스탈 베어상을 받으면서 어, 사실 그 전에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분위기를 봐서 아, 이거를 보면 참 좋아하겠다 그랬는데 그거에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되게 좋은 반응을 현장에서 주셔서 어, 여기서 터진다고? 여기서 터진다고? 막 이런 부분들이 꽤 많았어요, 해외에서. 그래서 어, 그런 생각지도 못한 그런 감사함을 너무 많이 안고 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급이 안 됐었거든요. <laughs> 근데 한국 와서 상도 받고 또 배급도 돼서 상영을 한다고 하니까 정말로 감사할 따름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혹시 정수빈 배우님도.
어, 우선은 정말 저희 이렇게 나란히 한 줄로 앉아 있었는데 저희가 막 수려하게 그분들의 모국어인 독일어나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 영화인가? 맞나? 이미 수상 발표가 났는데 저희가 우린가? 우린가? 하고 탄츠라는 단어만 듣고 와! 하면서 정말 월드컵 경기나 아니면 국가대표 선수분들이 정말 메달 딴 것 마냥 정말 너무너무 그런 희열을 느꼈고, 그리고 그 정말 생각도 못했던 그 수정 곰상이라는 상이 한국에서 저희가 첫 번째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정말 그 독일 베를린 분들이 한류에 대한 애정이 정말 강하세요. 그래서 특히 어린 generation 친구들이니까 실제 한국어를 써서 저희한테 편지로 보여줄 정도로 한국말을 정말 수려하게 잘하는 걸 보고, 아, 정말 대한의 이런 사람으로서 참 이렇게 멋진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를 느낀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실까요? 네, 오른쪽으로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뉴스의 김나연입니다. 영화 재밌게 잘 봤고요. 진서연 이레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 어쨌든 두 분이 사제지간으로 나오시면서 점점 불안정하던 관계에서 점점 서로에게 의지하고 이제 안정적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이제 차츰 보여주시는데 두 분이 그 케미를 맞추심에 있어서 어떤 대화를 나누시면서 연기를 하셨는지 이제 두 분 모두 대답 부탁드릴게요.
저는 극중에 얼음 마녀인 역이어가지고 실제로도 그렇게 막 따뜻하게 다가가거나 뭐 그 촬영이 아닐 때도 막 다가가서 실제로 그렇게 따뜻한 성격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따뜻하게 다가가거나 막 그렇게 애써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레 배우가 워낙 또 현장에서 씩씩하고 현장을 또 이끌어가는 카리스마도 있고 해서 사실 각자 열심히 잘 하기만 했으면 됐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레 배우님은 어떠셨는지 같이 작업하시면서.
어, 사실 선배님이 말은 이렇게 하시지만 <laughs> 현장에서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자연스럽게 현장에 녹아들 수 있도록 되게 분위기를 많이 풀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어려운 선생님이고 또 선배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을 맞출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저희가 같이 한, 같이 춤을 추는 장면에 있어서도 제가 불편한 건 없는지, 우리가 지금 잘 맞아가고 있는지 저에게 자주 여-, 물어봐 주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배려를 참 많이 받으면서 촬영할 수 있었던 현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이정하 배우나 손석구 배우님들과 또 호흡하신 그러한 또 소감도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손석구 배우님은 약국 촬영씬이 사실 하루밖에 아니었어요. 그래서 거의 처음 본 날 이제 처음으로 이제 만났는데 오래 만난 사이처럼 연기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석구 배우님께서 먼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저한테 다가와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음을 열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분의 연기 스타일이나 톤이나 혹은 현장에서 하시는 그런 말투나 모습들을 좀 따라가면서 편안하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정하 오빠도 현장에서 그냥 사실 나이 차이가 그렇게 가깝지는 않은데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그냥 편안하게 친구처럼 대할 수 있도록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그래서 장난도 치고 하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빠른 시간 안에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손석구 배우님 캐스팅 비하인드를 감독님께서 살짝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제가 멜로와 체질 작업할 때 그 이병헌 감독님이랑 저랑 이렇게 나눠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 손석구 배우 촬영 분량이 그렇게 이렇게 저 제가 찍은 어, 손석구 배우의 어, 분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그래서 조금 많이 본, 많이 이렇게 같이 작업하진 않았었는데, 어, 작업 끝나고 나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회차가 조금 더 있어서 이 배우랑 조금 더 작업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 또 어디선가 그 손석구 배우도 저랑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약간 소문을 입수해서 <laughs> 그렇다면 우리가 어, 같은 마음이었나? 이런 생각 때문에 어, 이 약사 캐릭터를 만들고 난 다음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되게 장난기 어린 그런, 어, 미소 뭐부터 해서 어, 그런 이렇게 대사를 이렇게 치는 그런 재미, 이런 연기적인 부분들까지도 어, 약사 캐릭터랑 되게 찰떡, 되게 잘 어울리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어, 그 소문을 입수한 다음에, 어, 연락을 드렸죠. 그래서, 어, 이레 배우의 친구 역할이라고 하니까 되게, 어, 좋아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처음에는 어린 역할인 줄 아셨을 텐데 <laughs> 네, 장난치시고 그러다가, 어, 흔쾌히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실까요? 어, 네. 진행 중에도 손을 드시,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는 바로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정수빈 배우님도 이 예술단의 센터 나리 역을 보여주기 위해서 혹시나 뭐 체중 감량이라든지 특별히 노력을 하셨던 어, 그런 부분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우선 제가 이 영화로 처음 데뷔를 하는 거거든요. 제가 기존에 다른 작품들로 많이 인사를 하긴 했지만 정말 저의 첫 상업 데뷔극은 갱갱갱인데 그 시절 수빈이는 막 먹는 걸 너무 좋아하고 아, 오십 킬로그램, 사십구 킬로그램 또 너무 마른 몸인데? 라고 생각했는데 나리의 삶을 살면서 처음으로 사십삼 킬로그램라는 <laughs> 숫자를 제가 어, 나도 이렇게 열심히 무용인으로서 살면 이렇게 할 수 있구나를 통해서 제가 막 하기보다는 정말 나리처럼 춤을 정말 잘 추고 싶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몸이 그들의 삶을 담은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그때 감독님이 저에게 이렇게 마를 수 있는 그런 처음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시지 않았나. 네.
음.
아, 그 사실 정수빈 배우 역할이 되게 그 무용을 되게 잘해야도 되지만 어, 그런 무용이 됐든 엄마의 기대치 때문에 그 이 고등학생이 느끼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것이 좀 많이 있는 캐릭터여서 어, 저희가 무용 연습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 보니까 연습을 배우들이 되게 열심히 하면서 자연스럽게 막 살이 빠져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기뻤습니다.
네, 배우들의 그 애정과 열정이 가득 담긴, 예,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들 잘 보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지금 제목만으로도 사실은 되게, 어, 특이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라는 제목을 이렇게 확정하시게 된 비하인드가 있으면 감독님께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처음에 저희가 촬영할 때는 이제 다른 제목으로 촬영을 했었고 가제였고, 네, 저는 그 제목이 드림즈라는 제목이었는데요. 그 제목은 어, 뭔가 이 이야기를 관통하는 내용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현장에서도 스태프들한테 상금 걸고 그 공모를 하였으나 어, 좀 이렇다 할 제목을 발견하지 못해서, 근데 이제 이십삼 년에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에 제출하면서 어, 제목을 정했어야만 하는 상황이 생겼는데, 어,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어, 저희들의 인물들이 괜찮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인영이도, 어, 설아도, 그다음 나리도 괜찮았으면 좋겠다. 저들의 삶이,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괜찮아라고 정하게 되었고, 어, 사실 제가 그때 당시에, 어, 저희 영화가 개봉이 좀 미지수인 상태였기 때문에, 어, 저 또한도 괜찮아라는 말을 좀 많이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아라고 했고 한 열 번 쓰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긴 것 같아서 한 세 번으로 줄여봤습니다.
세 번으로 줄여서. 아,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혹시 네, 질문 오른쪽으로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조선의 조민정 기자라고 합니다. 감독님께 질문 있는데요. 새 배우분 캐스팅 비화도 함께 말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이레 배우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인영이 역할을, 어, 되게 밝고 꿋꿋하고 이런 캐릭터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어, 기존 배우가 가지는 이미지 자체가 밝고 맑은 이미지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극을 좀 끌고 나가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 연기를 많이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어, 이 나이대에 가장 훌륭한 배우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해서, 예, 제일 처음으로 시나리오를 건넸는데 또 이레 배우가, 어, 흔쾌히 또 출연을 해주셨고요. 아, 그리고 미팅 때 제가 이레 배우를 쳐다보는데, 어, 이레 눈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왠지 이 친구가 하는 말은 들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확신을 가졌던 것 같고요. 어, 진서연 배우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저는 되게 귀여워서 캐스팅을 했습니다. 네. <laughs> 네, 좀 기존의 강한 이미지들이 좀 있는데, 어, 저는 진서연 배우가 가지고 있는 그 웃음이 되게 좋아서, 어, 무표정에 가까운 설아 캐릭터를 연기하다가, 어, 서서히 변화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에 인영이와 친구처럼 지내는 그런, 어, 캐릭터의 변화를 보여주기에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진서연 배우가 가지고 있는 되게 뭔가 캐릭터를 연구하는 그런 악착 같은? 네, 뭔가 이게 해내고야 마는 그런 열정? 네, 그런 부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서 제가 캐스팅을 드리게 됐고요. 그리고 정수빈 배우는 제가 오디션을 보고, 예, 나리로 캐스팅을 했는데, 어, 사실 이제 나리라는 캐릭터가 이제 아이로서 웃을 때는 아이처럼 해맑지만 또 그런 현실 앞에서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좀 그늘이 보이는 이런 캐릭터여서 어, 그 두 가지 모습이 다 같이 있는 배우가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 촬영할 때 일부러 다크서클을 조금 그려넣기도 했고요. <laughs> 그리고 어, 정수빈 배우 같은 경우에는 오디션 때 그런 춤 오디션, 그러니까 무용 오디션도 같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때 저 친구의 연기와 움직임이 어, 나리에 대한 표현을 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어, 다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음, 네. 비하인드 감사드립니다. 그 안 그래도 진서연 배우님이 기존에 이제 보여주셨던 모습은 되게 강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인데 저희 영화 후반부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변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라고 다들 많이 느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인형을 만나면서 이제 변화하는 설아의 모습을 표현하려고 어떻게 혹시 뭔가 좀 특별히 예, 연기하시면서 신경 쓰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설아 연기를 하면서 구십구 퍼센트가 힘들었던 게 사실 제 웃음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감독님이 요구하신 게 절대 웃지 마세요. <laughs> 절대 서늘하게 차갑게를 요구하셔가지고 어, 정말 편안하게 연기했던 부분은 정말 마지막에 그 <laughs> 방에서 어, 퍼져 있는 모습은 정말 한 번에 갔죠. 거의 한 번에 갔고 정말 편안하게 그 장면을 찍었던 것 같고 그 나머지의 설아는 사실 저한테 별로 없는 느낌이어서 실제로. 그래서, 어, 정말 차갑고 약간의 우울함과 그리고 공허함을 계속 담고 있어야 돼서 현장에서 되게 즐겁게 잘 있는 스타일인데 슛만 가면 공허함을 표현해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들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네, 그러면 질문이 없으시면 마지막으로 어, 사실은 저희가 이제 개봉을 되게 오랫동안 기다리셨잖아요. 그래서 어, 이 개봉을 맞이해서 관객들에게 뭔가 좀 부탁 말씀 한마디씩 감독님부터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저희가 그 이렇게 어, 개봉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 어, 저를 비롯한 저희 배우들과 또 저희 영화에 참여해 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랜 시간 많이 준비하고 기다렸던 작품인 만큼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저도 저희 배우들도 아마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이 괜찮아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영화를 보시는 분들도 어, 괜찮은 날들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레 배우님.
어, 앞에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관객분들을 만나 뵙기를 너무나 오래 기다리기도 했었고 또 기대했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한국에서 그것도 서울에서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 저희 모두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고 뭔가 더 이렇게 화합하게 되는, 단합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영화 자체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뭔가 성장하고 서로 위로하고 사랑을 그런 나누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저희 영화와 함께 화합하고 또 용서하고 사랑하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는 성장 드라마이면서 어, 포기해도 괜찮고 실패해도 괜찮고 다 괜찮아 라는 말을 들려주고 싶은 영화예요. 어, 저희 나라가 안타깝게도 자살률이 굉장히 높은 나라입니다. 그 이유가 어, 외부의 환경에 굉장히 많이 반응을 하고 그런 것들, 뭐 성공, 뭐 동기부여, 성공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뭐 어딜 가야 되고 어떤 대학에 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사실 뭐 제가 살아보니까 학교 별로 중요하지 않고 공부 잘했던 거 별로 중요하지 않고 학창 시절에 친구들이랑 재밌게 지냈던 거, 그 힘으로 지금 이 힘든 사회생활을 하면서 견딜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잘하지 않아도 정말 괜찮고요. 성공하지 못해도 정말 괜찮고, 저희 영화를 보면 어, 한숨 내려놓고 괜찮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 저희 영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를 보면서 어, 위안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괜찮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수빈 배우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어, 우선 저희 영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를 이제 생각했을 때 처음에 혼자서 아, 그래, 괜찮아. 잘 할 수 있어. 괜찮아. 나 혼자 하기보다는 타인 누군가가 너 괜찮아? 너 괜찮은 거 맞지? 라고 했을 때 비로소 같이 일어나서 어, 괜찮아! 느낌표! 라고 하는 힘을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어, 혼자서 열심히 해야 된다는 이런 나리라는 캐릭터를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과연 정말 혼자서 해낸 걸까 싶더라고요. 저는 단 한 번도 혼자가 아니었고 함께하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영화의 모든 분들과 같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괜찮아! 라고 다시 행복해질 수 있게 됐는데, 제가 영화를 통해서 이런 괜찮아지는 큰 힘을 얻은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영화 보시다 보면 인형이라는 친구를 통해서 저도 괜찮아지기도 하는데, 조금은 한국의 인형이 일일 일 보급하는 그런 <laughs> 인형이 같은 비타민을 약국에 가서 꼭 일일 일 섭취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세상이 되길 바라며 조금은 다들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들 이제 애정이 가득 담긴 마지막 당부 말씀 해주셨는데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제 간담회는 마치고 좀 장례 정리하고 나서 포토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감독님께서.